예, 지금부터 어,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타스컴 대표이사 이인근입니다. 저희는 그 피오씨티 어, 혈액 분석기를 만들고 있고요. 어, 그것을 한 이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나고 있고, 어, 이걸 기반으로 조만간 어, 기술성 평가를 통해서 코스닥 이전 상장을 어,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피오씨티 장비라 하면은 뭐 그동안 아이센스도 있고 에스디도 있고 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희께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편의성을 굉장히 강화했고, 어, 그 한두 가지만 측정하는 게 아니라 열일곱 가지를 측정할 수 있는, 어, 한꺼번에 그렇게 측정한다는 게 아니라 골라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 가지 정도를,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코스닥 이전 상장 추진하는 것은 기술성 평가는 가능하면 올해 안에 지금 신청할 수 있도록 준비를, 어, 최근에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안에 기술성 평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저희가 그동안, 어, 좋은 투자자분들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저하고 제 이제, 어, 와이프 송민선 박사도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아이센스에서 십 년간 일을 하면서 이 분야에 특히 해외 영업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어, 그것을 바탕으로, 어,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을 개발하신 분은 이성동, 어, 이성동 씨에스오로, 어, 이분은 그 인포피아, 지금은 오상인데 거기에 연구소장을 십사 년을 하시면서 그 코스닥까지 갈 수 있게, 어, 훌륭한 일을 하셨던 분이고요. 어, 그분은 아이센스의 차근식 남학현 교수님의, 어, 광운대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우리나라에서 이 분야에서, 어, 뛰어난 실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의 특징은, 음, 한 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가벼운 무게이고 휴대 및 이동이 편리합니다. 십삼 분 동안 네 가지를 골라서 측정을 할 수 있고 최대 열일곱 가지를 골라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음, 얼핏 들으시면 이제 바디텍, 어, 시스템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쪽은, 어, 주로, 어, 면역학 쪽이고요. 그리고 감염성 질환이 많고 저희는, 어, 어, chemistry 쪽, biochemistry 쪽이고 면역 제품도 있지만 주로 biochemistry 쪽이고, 어, 저희는 만성질환 위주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 약간이 아니라, 어, 시장이 피오씨티 시장이라는 건 같지만, 어, 혈액 측정을 할 수 있는 품목은 상당히 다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우수한 점이 있고요. 저희는 어, 병원에 가서 주로 혈액 검사를 하시면은 팔뚝에서 피를 뽑아서 이제 이 큰 장비, 오른쪽에 보이는 큰 장비에 넣게 되는데, 이런 장비들은 굉장히 고가이고 뭐 일억 또는 그 이상의 고가이고 전문가가 붙어 있어야 되고 어, 아무나 사용할 수 없고요. 그리고 전 자동화 돼 있고 어, 그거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병원, 큰 병원이나 어, 랩에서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그런 기술을 상당히 이제 응용을 해서 이렇게 소형화시킨 것이 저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특허를 갖고 있는 기술의 특징은 그 화학을 해보시면 화학 실험실에서 그 이런 반응을 할 때 계속 그 옮겨줘야 됩니다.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거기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그 다음 단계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아까 그 병원 장비는 다 그런, 그런 것을 로봇이 자동으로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의 기술의 핵심은 그것을 한 자리에서 요 큐벳 하나에서 다 할 수 있게 어, 그렇게 개발한 것이 저희 기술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소형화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고, 그 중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국경 없는 의사회 엠에스에프에 납품이 되어서 어, 국경 없는 의사회는 저희가 유럽으로 물건을 보내지만 거기에서 다시 어, 소말리아라든지 예멘이라든지 그런 분쟁 지역 또는 뭐 케냐, 에티오피아, 카메룬 이런 어, 좀 어, 열악한 환경에서 쓸 수 있게 그렇게 저희 제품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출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은 독일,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어, 최근에 이태리까지 해서 이태리 이런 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고 있고요. 필리핀이라든지 이런 쪽도 지금 어, 많이 나갔습니다. 저희 제품에 대해서는 아, 그 피오씨티 제품을 생각하시면 우리나라에 굉장히 회사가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면역, 어, 그러니까 antibody antigen을 이용한 면역 기술로 하는 그 회사들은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한, 한 이십 개 이상 되려나? 그리고 어, 그 감염병 위주기, 위주기 때문에 그런 시장은 이제 시장이 확 커졌다가 또, 어, 감염병이 없어지면 또 시장이 줄어들고 그런 문제가 있는데, 저희는 만성질환 위주고 그 다음에 어, 면역 기술보다는 우리가 케미스트리 기술이라서 저희 쪽으로는 한국의 경쟁자가 많지 않습니다. 별로 없고, 그래서 그 파인드라고 이제 제네바에 있는 어, 비영리 단체인데, 여기에서 있는 이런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 자기네들이 테스트를 해보고 그 보고서를 만들어주고 그걸로 어, 전 세계 좀 특히 어, 개발도상국 이런 곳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더블유에이치오랑 같이 일하는 그 산하기구인데요. 제네바에 있는 이 파인드에서 저희 제품을 먼저 알아보고 그 코로나 기간 동안, 동안에 저희가 연락한 적도 없는데 거기서 먼저 저희 제품을 어, 알게 돼서 보고서를 만들고 저희 걸로 임상을 어, 첫 번째 했고 두 번째 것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그 파인드에서 이런 보고서를 이천이십이 년에 내면서 어, 비교한 제품들을 보시면 여기 에봇 제품들이 있고 여기 로시 제품들도 있고 어, 유수의 아주 훌륭한 제품들과 비교를 하면서 저희 제품이 가장 많은 항목을 측정할 수 있다는 어, 그런 걸 어, 보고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 걸 가지고 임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거의 이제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주로 팔뚝에서 피를 뽑아서 병원에서 검사하는 그런 거를 이렇게 소형화해서 손끝에서 할 수 있게 그렇게 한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그러니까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게 그 저희의 특징 기술이고요. 근데 아직 저희가 그 이제 개발이 이제 끝났고 시장에 이제 진입하면서 아직 일반인이 사용할 수 있는 인증은 아직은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용으로 현재는 어, 팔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그 셀프 인증을 받으면 일반 시장에서도 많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궁극적으로 가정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저희가 기획을 한 거고요. 최근에 이제 원격 의료라든지 의료 빅데이터 사업 이런 데 저희가 사용할 수 있어서 뭐 요양원이라든지 뭐 보건지소 또는 교도소, 군분회 이런 데에서도 실제 저희가 호주 교도소에 들어갔고요. 예, 그 다음에 한의원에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축구팀 뭐 이런 데도 많이 쓰고 또 약국에서, 유럽의 약국에서 저희 제품을 사용합니다. 그런 식으로 병원에서도 쓰지만 병원 바깥에서 저희 제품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그 우리나라도 의료비가 오이시디 평균을 넘어서게 돼서 굉장히 의료비가 늘어나고 있고, 어, 그러면서 이 진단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진단 시장이 그 특히 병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외국은 코로나를 거치면서 약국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할 수 있게 다 법이 풀리고 있어서 점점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모니터링이라는 개념 여기에 제가 써놨는데 이제 진단하고 모니터링이 약간 다릅니다. 진단은 내가 무슨 병이 있는지 모를 때, 무슨 병이 있는지 모를 때 그걸 알고 싶을 때는 진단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다양하게 많은 검사를 해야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무슨 병이 있는지 이미 아는 사람, 예를 들어서 나는 당뇨병이 있어, 나는 콜레스테롤이 높아, 뭐 이런 식으로 이미 아는 사람은 혈액 검사를 할 때 많은 거를 굳이 측정할 필요가 없겠죠. 많이 측정하는 거는 일 년에 한 번만 하고 평상시에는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두 달에 한 번 자기의 관심 있는 것만 계속 체크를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식으로 한 개씩 골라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부에서 그 저희 제품을 선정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부산에서 시범 사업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 제품으로 했고요. 어, 원격 의료 특히 이런 거를 어, 의사 선생님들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별로 안 하고 있지만 이제 우리나라 정부도 사실은 장기적으로 방향이 이쪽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걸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로 저희 거를 선정을 했던 겁니다. 어, 그, 그리고 저희는 이제 양의원에도 나가고 있지만 한의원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의원에서는 그 팔뚝에서 피를 뽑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손끝에서 저희 걸 피를 뽑을 수 있고, 또 한의원에서는 피 검사를, 혈액 검사를 다양하게 하는 것보다는 간 치수라든지, 어, 당뇨 치수 또는 신장 이런 특정 치수를 골라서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저희 것이 오히려 더 경제적이어서 저희가 이백 대 이상, 어, 나갔습니다. 계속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스포츠 의료 시장인데요. 어, 스포츠 의학 시장에서는, 어, 저희 것이 좀 독보적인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른 장비들이 이제 병원 장비 또는 병원 장비를 응용한 장비들이, 어, 크고 무겁고 해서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저희 경쟁 제품이 후지, 일본 후지에서 나온 제품이 제일, 어, 스포츠 의료 시장에 많이 쓰고 있는데 삼십삼 킬로그램이고 그거는 비행기에 싣기도 어렵고, 저희 거는 삼 점 사 킬로그램이고 뭐 차나 비행기에 그냥 들고 다닐 수 있고, 그래서 스포츠 팀들이 저희 거를 많이 쓰기 시작해서 사실 저희는, 어, 병원용으로 개발한 건데 실제 매출액을 보니까 스포츠 시장에서 저희가 매출액이 제일 크게 일어나고 있고 그쪽으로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쪽으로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네덜란드의 에인트호벤, 박지성 선수, 히딩크 감독이 있던 그런 곳이죠. 거기에서 저희 제품을 쓰고 있고 여기 사진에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김민재 선수가 있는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저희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황희찬 선수가 있던 오스트리아의 짤스부르크 그 팀에서도 저희 제품을 여섯 대나 한 팀에서 여섯 개나 저희 제품을 가져가서 쓰고 있고, 주로 이제 저희가 스포츠 의료에서 측정하는 것이 일곱 가지 종류가 있지만 가장 많이 쓰는 것이 creatine kinase라고, 이거는 어, 근육 파열을 어, 측정하는, 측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운동을 좀 심하게 하면은 근육이 뻐근하잖아요. 그게 근육 파열이 일어났다는 증거인데, 어, 운동선수들은 자기가 근육 파열이 일어나고 몸이 좀 불편해도, 어, 게임에 많이 나가야 자기 몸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거를 숨기고 항상, 어, 출전을 원합니다. 그래서 감독 입장에서는 그런 선수들이 컨디션이 안 좋은데 내보내면은 큰 부상을 당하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벌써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이것을 항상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게임을 할 때 또는 연습을 할 때 이럴 때 항상 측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측정치가 높으면은 그날 못 나가게, 게임에 못 나가게 하고 쉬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 헝가리에서도 그 목적으로 쓰고 있고요. 어, 지금 이태리에서도 그렇게 쓰고 있고 브라질에서도 축구팀에서 저희 걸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이제 암벽 등반가인데 이 암, 암벽 등반가도 어떻게 저희 제품을 쓰게 돼가지고 저희 거를 이렇게 블로그로 만들어서 올려놔가지고 이거를 저희 거래처가 시스맥스가 이렇게, 어, 자기네 블로그에 올려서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축구팀뿐 아니라 유도, 뭐 하키, 뭐 농구 이렇게 다양한 팀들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 그쪽으로 저희가 좀 영업 활동을 더 확대를 하려고, 어, 준비 중입니다. 저희가 그쪽을 좀 예측을 잘, 어, 우리가 생각을 못했었는데 실제 시장은 그런 쪽에서 커질 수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 파인드 제네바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국제회의가 있었는데 저희 제품이 초청돼서 전시를 했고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는 네팔에서 임상을 했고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 페루에서 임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 이십이 년도에는 미국 회사하고 두 회사가 임상을 했지만, 어, 그 중에 저희 것만 선택이 되어서 지금, 어, 최근에 페루에서 하고 있는 거는 저희 제품 하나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또 이제 이태리 시장에 특이한 일이 생겼는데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이제 셀프 인증이라는 걸 받으면은 어, 가정에서도 쓸 수 있고 약국에서도 쓸 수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저희가 아직 준비가 좀 부족하고 돈도 많이 들기 때문에 그 인증은 이제 좀 이따 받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태리에서 먼저 법이 바뀌었습니다. 작년에 법이 바뀌면서 셀프 인증이 없어도 우리 제품처럼 이렇게 손끝에서 채혈을 하고 어, 편리한 제품은, 간단한 제품은 사용할 수 있다는 정책이 발표가 되면서 갑자기 이태리에서 여섯 곳이나 거래처가 어, 저희랑 하자고 연락이 와서 저희가 한 육 개월 고민을 하다가 그 중에 큰 거래처 한 곳과 어, 며칠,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계약 체결을 했고, 어, 저희가, 어, 거래가 돼서 대금도 다 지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브라질에서도 작년 말에 동일한 법이 통과가 됐고, 이런 식으로 어, 해외에서는 어, 약국이나 이런 데서 혈액 검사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이제 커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뭐 우리나라는 저희가 크게 기대하지 않지만 어, 그래서 저희는 수출 위주로 열심히 하면서 저희 제품을 어, 저기 열심히 매출을 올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회사의 방향을 보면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일종의 플랫폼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지금 저희가 열일곱 가지를 측정을 하지만 어, 사실은 이걸 한 사십 가지까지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충분한 자금과 어, 저 시간만 있으면은 매년 세 가지, 네 가지씩 이렇게 하면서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어, 시장을 확장해 나갈 건데 저희가 처음에는 만성질환 위주로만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성질환이 꾸준히 측정을 하니까 매출이 꾸준히 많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간 치수라든지 당뇨 치수라든지 또는 염증, 또, 어, 콜레스테롤 쪽, 그 다음에 췌장, 그 다음에 신장 이런 쪽으로 저희가 계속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스포츠 시장은 저희가 조금, 어, 나중에 했습니다. 저게 되는 시장인지 어떤지 몰라가지고 우리가 했는데 지금 보니까 매출액이 저 스포츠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확장성이, 어, 만성질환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 새로운 쪽으로, 어, 확장성이 계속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속, 어, 신제품을 내놓고 있고요. 어, 올해도 네 가, 네 개 정도가 지금, 어, 거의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가 됐고, 어, 지속적으로, 어, 계속 개발을 할 거고요. 그 오른쪽 위에 써놓은 게 그래서 저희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에이아이 신약 개발로 이제, 어, 신약 개발에 대한 경쟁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뭔가 약을 개발했고 그 약을 활용을 해서 뭔가 사람들한테 썼을 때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떤지를 보고 싶잖아요. 그게 이제 모니터링인데 그것도 그 모니터링 수요가 굉장히 증가할 거라고 저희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그랬을 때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신속한 검사 항목을 추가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거를 저희는 한 개씩 개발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경쟁, 경쟁 제품들은 주로 이렇게 패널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패널이나 디스크 타입으로 해가지고 여러 개를 한꺼번에 측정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그러면, 어, 투자자분들께서 생각할 때, 어, 피를 한 번 뽑아서 여러 개 측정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한 번에 한, 한, 한 가지씩 측정하는 것보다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그렇게 여러 가지를 측정하게 되면은 피의 양이 많아집니다. 혈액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손끝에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팔뚝에서 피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병원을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피오씨티라는 개념이 형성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신제품을 개발하기가 어렵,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신제품을 하나씩 개발해야지 신제품을 한꺼번에 여러 개 개발한다는 건 어렵고, 그리고 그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을 때는 단점이 뭐냐면은 여러 개를 측정을 했는데 하나만 수치가 조금 문제가 있거나 불량이 생기면은 그거를 다 폐기해야 됩니다. 다 못 쓰게 됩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개발도 어렵고 인증받기도 어렵습니다. 지금 아이브이디알이라든지 유럽에, 그 다음에 미국의 에프디에이가 굉장히 강화가 돼가지고 지금 옛날에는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그냥 회사에서 어, 보고를 하면은 인증을 내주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그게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제삼자 기관에서 그거를 어, 검증을 한 다음에 인증을 신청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저희는 한 개씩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신청을 할 수 있고, 저희 경쟁사들처럼 한꺼번에 여러 개를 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걸 한꺼번에 다 인정받지 못하면, 그 중에 하나라도 인정받지 못하면 그 제품은 출시도 안 되고 큐씨에서도 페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얘기는 뭐 꼭 우리 회사만 해당되는 게 아니지만 미국, 독일, 지금 스위스, 일본 이런 선진국들이 원래 의료기 시장을 독점을 했잖아요. 근데 최근 뭐 십 년 뭐 이렇게 한국, 중국, 대만 업체들이 굉장히 예, 열심히 따라와서 지금 많은 제품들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품질은 조금 부족하지만 가격 경쟁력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실 한국 입장에서도 가장 어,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는 부분이 중국과 대만 업체들과의 경쟁 구도입니다. 근데 이번에 보시면은 뭐 미국에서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그 전기차를 막는다든지 뭐 태양광 이런 거를 막는다든지 이제 중국을 견제하게 됐죠. 그래서 중국을 견제하면서 거기에 최근에 보면은 바이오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지난달에 보면은 의료기기도 들어갔습니다. 이유에서도 의료기기에 대해서, 중국 의료기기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면서 아마 막으려고 하는 거고, 바이든은 최근에 의료장비에 대해서 어, 관세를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이런 것을 발표했습니다. 전기차를 백 퍼센트 올린다고 하면서 어, 의료 장비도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은 의료 장비는요, 개인의 굉장히 소중한 데이터가 생기게 됩니다. 의료 데이터는 굉장히 센시티브한, 어, 예민한 데이터인데, 그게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보안에 있어서도 국민 건강이라든지, 어, 바이오 안보법이라는 표현처럼 보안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선진국들이 아마 계속 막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굉장히 한국이 경쟁력이 생길 겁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파인드라는 제네바에 있는 그 어, 비영리 단체를 저희가 거기 한 이십 년 전에 빌 게이츠를 비롯한 이제 어, 그런 분들이 돈을 모아서 세운 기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저희가 작년에 어, 방문을 했었는데 거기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네가 중국 업체 거는 더 이상 안 본다. 더 이상 중국 업체하고는 일하지 않고 그 다음에 대만 업체도 좀 꺼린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중국이랑 대만이랑 갈등이 생기면 갑자기 대만으로부터 서플라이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공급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업체를 많이 하, 하게 됐다고 하면서 어, 작년에 우리나라의 그 어, 일 년에 한 번씩 그 파견을 하는데 다섯 명이나 파견을 했더라고요. 그전에는 뭐 한 명, 두 명 이렇게 파견을 했었는데, 방문을 했었는데, 그렇게 어, 저희의 전략적 위치가 높아지고 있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거래처들도 그렇지만 신규 거래처들이랑 대화를 하는데 어, 그 사람들이 말로는 처음에는 뭐 자기네 뭐 중국 제품도 경쟁 제품 뭐 있고 뭐 대만 제품 그런 얘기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 저희하고 계속 하려고 하더라고요. 요번에 이태리 여섯 곳도 끝까지 그 여섯 곳 모두 저희하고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분위기가 그렇게 가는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의 지금 어, 투자를 받으면 해야 되는 게 지금 한 두 가지 정도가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가 저희가 공장의 규모가 좀 작습니다. 그래서 빨리 규모를 조금 확장을 해서 매출을 한 이백억에서 삼백억 정도 올릴 수 있는 설비 투자가 필요하고요. 최소 한 이십억 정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유럽 인증은 받아서 잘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 인증을 신청을 못했습니다. 저 거기가 돈이 많이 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 어, 요새는 뭐 환율까지도 그러니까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들 거라고 하고 해서 저희가 준비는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투자를 받으면 에프디에이를 빨리 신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미국에는 특히 이제 약국이 굉장히 크잖아요. 아시다시피 약국 그런 시장에 들어갈 기회가 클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그 어, 상품 매출이 있어서 재무제표상에는 매출액이 좀 크게 보이지만 저희가 어, 바로 요 제품, 요 제품을 보면은 저희가 뭐 십이억 하다가 십팔억 했고 올해 삼십억 정도 할 것 같고요. 어, 이 정도면은 저희가 좀 기술도 뛰어나긴, 뛰어나니까 기술성 평가를 해볼 수 있다고 어, 저희가 컨설팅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만간 기술성 평가를 준비를 해서 어, 가능하면 올해 안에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